요즘 뭐 사회적으로 전 국가가 지금 뭐 굉장히 좀 그 걱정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. 다행히 이 지난 주말에 어제 그저께 여러 가지 이제 그, 그 변화가 있어서 일부 어, 그, 그, 그 좀 걱정스러움이 조금 해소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시에서 어, 여러 가지 그, 그, 그 조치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 시민들에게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는 게 우리 시민들이 좀, 좀, 좀 불안을 조금이라도 좀 해소하는 길이다 싶어서 저희들이 그동안 하고 있던 일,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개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인 어떤 숫자와 관련된 구체적인 사항들은 우리 보건소장님 또는 우리 보건소장님께서 어, 그 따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저희 시에 에, 확진 환자는 없습니다. 시에서 확진, 그러니까 메르스 감염으로 확진된 환자는 없습니다. 아, 어제 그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저희 시 관내의 경유병원은 동국대병원 한 군데가 있습니다. 어, 현재 격리 대상자는 숫자가 몇 명이죠? 지금 전체 우리 저기 팔십, 팔십 명인가요? 숫자는 격리 대상자는 팔십 명입니다. 그 중에 에, 병원 격리 한 분이 있고요. 그때 시설 격리, 병원 격리라기보다 시설 격리 한 분이 있고, 그 숫자 좀 저한테 좀 주십시오. 그다음에 에, 그, 예, 시설 격리 한 분이 있고 능동 감시자가 오십 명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자가격리자가 이십구 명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팔십 명이 저희들이 격리 대상자입니다. 어, 이 중에 능동 감시 대상자는 사실은 음, 외출은 허용이 됩니다. 다만 증상에 대해서 저희들이 계속 모니터를 해야 될 대상이고, 어, 병원 격리와 자가 격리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 격리를 확실하게 자가 격리를 할 수 있도록 외출을 좀 제한을 시키고 있습니다. 아, 저희 시에서는 삼 대 일로 각 격리 대상자별로 세 명씩을 배정을 해서 철저하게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상황에서 가장 우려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입니다. 하나는 격리자에 대한 철저한 격리를 지금 담당하는 것이고, 그래서 그것이 사회적으로, 사회적인 어떤 그런 감염 경로를 사전에 차단하는 겁니다. 그것이 가장 그 자치단체의 큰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격리 대상자에 대한 격리를 지금 가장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저희들이 좀 치중해야 되는 것은 예방에 관한 사항입니다. 그래서 어, 예방에 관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지금 저희들이 시행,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격리 대상자의 실질적인 격리를 하기 위해서 어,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삼 대 일 격리 대상자 일 인에 대해서 공무원 셋을 배정을 해서 어, 격리를 좀 더 확실하게 에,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교대 이 교대로 해서 매일 두 번 확인을 해서 격리되는지 안 되는지, 그리고 그분들의 정상을 지금 저희들이 유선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경찰 일 인이 거기에 다시 개인별로 다 배정이 돼서 삼 인이 철저히 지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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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격리를, 그 효율적인 격리를 하기 위해서 어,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격리 대상자들이 생활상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생활상 불편함이 있어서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최소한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들의 그, 그분들이 필요한 생필품을 저희들이 신청을 받아서 필요한 생필품을 들리, 그 전도 배달을 직접 해드리는 것으로 지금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그, 그 예방행 활동에 관한 사항입니다. 음, 다중이용 시설에 대해서, 아, 물론 그 전에 첫 번째 그 금주 중에 모든 행사에 대해서는 일단 축소하거나 취소하는 쪽으로 지난 그 현충일 행사부터 대폭 축소를 해서 금주 중 행사에 대해서는 축소하거나 또는 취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민간이 하는 행사에 대해서도 축소 또는 취소하도록 저희들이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에, 다중이용 시설에 대해서 저희들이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포스터를 게첨을 했습니다. 어, 그 시설에 대한 안전을 시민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포스터를 배포를 했고, 어, 포스터를 게첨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실제로 그 손세정기를 전부 비치하도록 또 저희들이 약품을 공급을 해줬습니다.
특히 대중교통 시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려가 많이 있습니다. 인접한 평택 지역이 이제 그, 그, 그 굉장히 그 사-, 상황이 심각한 지역이기 때문에 인접해 있는 저희 시로서는 대중교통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버스에 대해서는 기존 전부터, 어, 발생 이후부터, 어, 지난주부터 계속 소독을 실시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어제 다시 저희들이 다시 한번 그 버스 관련자들을 전부 그 모아서 다시 당부를 드렸습니다. 매일 이 회 이상 소독을 해줄 것을 저희들이 당부를 드렸고, 또 어제 소독액, 소독약을 배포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벽까지 모든 차량에 대해서 소독을 완료를 했고, 어, 오늘부터 이 회 이상 소독을 실시할 것입니다. 그리고 버스, 아, 택시에 대해서도 법인 택시, 개인 택시 모두, 어, 그, 그 소독을 실시를 할 수 있도록 손세정액과, 아, 소독액을 전부 배포를 해드렸습니다. 역시 오늘부터, 어, 택시에 대해서도 이 회 이상 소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그리고 버스와 택시에 에, 소독을 했음을 알리는 일일 이 회 이상 소독을 하는, 하는 것을 알리는, 음, 포스터를 게시를 하도록 그렇게 각 그 버스 그 관련 회사와 그 개인 택시에 통보를 해줬습니다. 어, 일단 요 정도로 저희들이 이 대책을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고, 아직 공식적인 학교에 대한 공식적인 어떤 뭐 휴교는 없습니다. 다만 자체적으로 판단에 의해서 휴교는 좀 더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추가로 어, 유아시설에 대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습니다. 유아시설에 대해서는 어, 역시 마찬가지 시설 내의 소독에 대해서 철저하게 할 것을 다시 한번 당부를 했고, 또 그 유아들을 수송하는 그 수송 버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소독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다시 한번 당부를 했고, 앞으로 확인을 좀 더 강하게 확인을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공동급식 시설에 대해서는 일단 저희 시에서 운영하거나 아니면 공공단체에서 운영하는 그 시설에 대해서는, 공공급식 시설에 대해서는 당분간, 음, 중지하도록 저희들이 조치를 했습니다. 다만 각종 그 사설단체에서 시행하고 있는 공저 그, 그 무료급식에 대해서는, 음, 취소하거나, 아니 중지하거나 또는 또 그, 그, 그 소독을 철저히 하도록 저희들이 이 주의를, 협조를 구했습니다.
이상 음, 저희들이 한 내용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이 할 내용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또 구체적인 사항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질문이 있으시면 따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